오랜만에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이제는 또 격려해 주실 우리 예전에 기름 부음 신앙에서 또 강의하셨던 최휘우 목사님께서 또 격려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과 오신 모든 귀빈분들 모두에게 성령님의 기름 부심이 차고 넘치게 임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모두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향해서 기도를 드릴 때 우리 목사님이 눈물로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그 눈물의 찬양을 하실 때 그 찬양이 문을 타고 계단을 타고 시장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마다 그 많은 분들을 목사님을 통해서 만나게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함께 임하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목사님이 눈물로 찬양 드리실 때 그들을 만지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고 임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눈물로 기도 찬양하실 때 하나님 영광이 함께 임하여 주셔서 열방 찬양교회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고 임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목사님이 찬양하시는 그 찬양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나는 그 소향의 그 찬양을 참 좋아했었습니다만은 우리 목사님 찬양에 견줄 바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에게 그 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실 때에 놀라운 역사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임하게 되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하게 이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 주시고 크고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 목사님에게 열방 찬양교회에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